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 stop from, keep from, prevent from 이 표현들의 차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뭘 막다 이런 의미가 있는데요. Stop이라는 것은 일시적으로 무엇을 막는 거죠. 진행을, 흐름을. 그래서 못하게 하는 거죠. 또 뭐가 진행되는 걸 멈추게 하는 거죠. 그런 느낌이 있고요. 미래에 어떤 일을 하는 것을 못하게 하도록 막는다. 그런 뜻도 가능합니다. 문맥이 있으면 확실하겠죠. 그럼 prevent from은 뭐죠? Prevent는 저희 과거 강의에서 이미 다룬 바 있지만 앞으로 진행될 일, 앞으로의 일을 막아서 그것이 일어나지 못하게 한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지금 진행되는 걸 막는 개념은 아닌 거죠. Keep은요, prevent와 stop 의미 둘 다를 다 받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stop도 보면 미래의 의미를 담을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까지는 prevent가 될 수는 있지만 일반적으로 일시적이라는 느낌이 있는데 이 keep은요, 둘 다를 다 받습니다. 하지만 현재의 쓰임을 보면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일에서 거리를 둔다라는 느낌이 좀 더 강조됩니다. 물론 문맥에 따라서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하겠죠. 그러니까 이 세 표현은 어찌 보면 비슷할 수는 있는데 그 고유의 느낌에 있어서는 차이가 나는 거죠. 자, 예문을 통해 하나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 managed to keep myself from laughing. 나는 내 자신을 어떻게 했다. Manage to 동사 원형하면 힘든데 어떻게 가까스로 어렵게 해냈다 이런 내용인데 keep myself from laughing. 여기다 prevent를 쓴다. 알아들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웃을 일을 막는다. Stop은 지금 현재 웃고 있는데 그걸 일시적으로 멈춘다 해서 문맥 속에서 보면 keep from laughing 하면 지금 막 웃음이 킥킥 나오는데 꾹꾹 참고 있다는 그러한 느낌이 좀 들어가요. Prevent와는 조금 차이가 나죠. Stop은 비슷하지만 약간 다르고요. 그 다음입니다. I'm keeping you from your work. 나는 너를 잡고 있죠. 유지하고 있죠. 무엇으로부터? 너의 일로부터. 그래서 지금 이 사람이 일을 해야 됩니다. 물론 여기엔 동사는 없지만 일을 하는데 그 일로부터, 즉 일을 못하게 한다. 때로는 상황에 따라서는 일을 하지 않아도 되게 한다. 그러한 느낌도 들어가죠. 여기다 stop 가능할 수 있죠. Prevent는 앞으로 할 필요가 없게 된다라는 느낌으로 전달이 될 수가 있죠. 그 다음 문장입니다. Don't let fear stop you from trying. 여기서는 다른 표현들을 써도 되긴 하지만 고정된 표현이다 보시면 돼요. 두려움 때문에 두려움이 너를 시도하는 것을 막도록 하지 마라. 즉 두려움 때문에 시도를 하지 않는 일 없도록 해라.
그 다음 문장입니다. How do I stop from getting authentication required pop-ups? 내가 어떻게 하면 getting, 갖게 되는 것으로부터 막을까요? 이때 뒤에 게 뭐죠? authentication이라는 건 저희 과거 강의에서 다룬 authentic에서 나온 말이겠죠. 그 사람이 그 사람임을 증명하는 겁니다. 인증하는 겁니다. 인증이 필요합니다 라고 팝업이 뜨는데 그거 어떻게 하면 좀 안 뜨게 하나요? 이 내용이 될 거예요. 여기다 prevent는 지금 작업하면서 앞으로 안 뜨게 해버린다는 뜻이죠. keep은 상황에 따라서 그것이 뜨는데 거리를 둔다로 오인될 수도 있기 때문에 stop이란 말이 참 좋습니다. 물론 문맥 속에서는 keep도 충분히 전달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내용입니다. 코비드 나인틴 prevents us from traveling freely. 코비드 십구, 코로나십구로 우리가 자유롭게 해외여행이겠죠, 주로는. 해외가 아닐 수도 있겠지만요. 여행하는 것이 막힌다 이 내용인데 진짜 앞으로 가게 될 여행, 즉 여행 계획이 있고 나 이렇게 하겠다 몇 월 달에 그런 것이 다 막힌다는 느낌이 전달이 돼요. 지금 현재 하는 여행을 막는다. 그럴 수 있나요? 그것은 잘 모르겠습니다. 앞뒤 문맥이 있다면 아마 그렇게 해석이 될 수도 있겠죠. 그 다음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Police would prevent bystanders from taking videos of the protest. 경찰은 막을 것이다 이거죠. bystander 하게 되면 by, 옆에 서 있는 사람, 그래서 어떤 예를 들어 시위인데요. 시위가 진행되는 동안 옆에서 구경하는, 지켜보는 사람이죠. 그 사람들이 비디오 찍는 걸 못하게 하겠다. Take videos 하는데 그 내용이 of 이하에 나오죠. 시위에 대한 내용, 그것을 찍지 못하게 하겠다 이건데 지금 현재 찍고 있는 것을 막는 것이라기보단 사전 예방 조치를 취해서 못 찍게 하는 거죠. 물론 stop을 쓰게 되면 지금 찍고 있는데 그만하시오 이렇게 될 수 있죠. keep을 쓰면 문맥 속에서 파악이 좀 더 용이할 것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stop, keep, prevent from 이 표현들의 차이를 나눠봤습니다. 비슷한 줄 알았는데 조금의 차이가 있죠. 네, 반복해서 여러분의 것으로 확실하게 만들어 보시길 다시 한번 제안드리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no more, not anymore, no longer, not any longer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